빡빡하게 말아 다 말아나가려면 뭘 뜯어야 다 말아나가.
<laughs>
개 같은 놈들 진짜.
그래도 여기서 제일 잘해요. 딴 데 가면 막 버벅대죠. 못하는 데 있어요. 생각보다 많아요, 못하는 데가.
오래됐잖아요, 여기가. 오래됐어요.
여기가 제일, 제일, 제일 잘 돼, 여기가 그래도. 이게, 여기 오래되고, 아, 저 아저씨도 그렇고, 저 또 한 분도 되게 잘해요. 다른 데 가서 세 군데 갔더니 안 갈아주는 거야. 없다고 그러고, 또, 어, 못, 해다 못해가 안 갈아주는데, 여기 오니까 금방 돼.
귀찮으니까. 귀찮으니까.
그리고 여기 되게 싸요, 여기는. 되게 싸게 받아. 원가 거의 뭐 조금 더 이렇게, 그냥 오천 원씩 받으면 엄청 거저해, 그냥. 친절하고 되게. 여기가, 여기가 잘 되는 것 같아, 사람들한테. 저거 인식이 좋아가지고. 그래서 맨날 일로 와요, 수리할 때.
내가 현대도 안 가더라고.
네, 여기로 와요, 저도. 여기가, 여기가 친절해가지고.
아까우더라고.
그리고, 그리고 가격,
여기 현대, 여기 현대도 있는데 현대 안 가더라고.
음. 귀찮아하지도 않아. 딴 데 가면 또 귀찮아해서 또 막, 그 바쁘다고 귀찮고, 귀찮아하고. 저거 저렇게 오래 걸리잖아요, 시간이. 그러니까 딴 데 가서 안 해주는 거예요, 막.
귀찮으니까.
예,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. 여기서, 여기가, 여기서, 여기서 못한 적 없어요. 옛날 다, 여기서 다 갈았지, 항상. 그러니까 맨날 단골 가던 집이 있는데, 그 차에서 귀, 귀찮아하는 거야. 안 돼서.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된 거예요. 근데 저 전구가 다 수명이 있나 봐. 어느 정도 쓰면은 나, 고장나게끔 돼 있나 봐요, 전구 다, 다 막아.
여기 얘는 전구니까 전구만 갈면 되죠.
예.
이런 거 엘이디를 이런 거 갈라 하면 몇백만 원이야.
그렇죠.
이 사람들이 이 새끼들이 참 안 좋아서 엘이디를 왜, 뭐 엘이디 갈아? 그냥 전구 까말아 해놓으면 되지. 반만 올려놨어.
맞아요, 맞아요.
원가는 얼마 안 하는데 이 새끼들은 뭐 엘이디가 얼마 해갖고 그냥 장난이 아니야.
어.
요즘 나오면 전부 엘이디잖아 이제.
차 깜빡이 이거 저기 백미러 나가면은 왜 옛날에는 그냥 수동이니까 그냥 갈면 되잖아요.
응.
요새 비싸. 저기 저, 자동 전자동이 더 비싸요, 요새는.
그러니까.
예, <laughs> 깜빡이 나가면은.